아, 이 추운데 들어가겠다고. <laughs> 짜링 거야?
对呢。
요요 깊죠? 시우야 깊어? 다리 안 데이지?
好高！我家游泳池。
아, 아침 7시 반.
怎么接都是
햇볕 있으면 되게 이쁠 텐데. 아침 산책. 아, 여기 바가 있었네. 임대하는 전기 오토바이.
你就讲那个啥子在那介绍嘛？
那边扎到处都。
여기도 수영 금지돼 있죠. 아, 노 캠핑. 캠핑도 안 되네. 텐트.
举高点。
过来，过来，过来，我给你们拍个小视频，把你这个皮子挂的给我拿下来，
不仅就是专业，
아, 카야.
不好看，
这好看吗？
拿下来不好看。
你们三个比还变形金刚
妈，
哦，过来，
的动作，三个都像这样，高矮次序。
水。
姐姐，姐姐，
天天来这边，看这边也是举这只手，
啊。
아, 이 말 안 듣나.
你举这只，举这只，你拿。
<laughs> 아, 불쌍해 보이는데? 시우야, 그거 뭐야? 엄마?
这个贝壳，
아, 조개. 조개 해봐.
这个，
어. 조개를 돈으로 썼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.
这
아, 근데 언제 끝나는 거야, 이 산책?
这有妈妈，我打算制作一个火呢。
지겹다, 이제.
天堂鸟，啊，终于见过了。
终于看见
이게 뭐?
天堂鸟，
이天堂鸟，
但是假呢。
천국새 이거 되게 비싼 꽃이야.
天堂鸟，
하나 60元인데
看见吗？
아, 이 꽃이
시우 그날에 그날에 사고 싶다고 나무 不可以。
天堂鸟听你 玩极的是 鸟金花。
像鸟吗？像鸟吗？
天堂鸟，天堂鸟，
한 송이에 60원이라고?
什么天堂鸟？
天堂鸟吃它的。
10,000원.
天堂鸟花，它像个鸟，它的头像个鸟，
天堂鸟花，这个就天啊！
이게 10,000원짜리라고?
哦，像嘴。
像鸟。
시내에서 봤는데 나 이게 뭐
아,
天堂鸟
삽이야.
看见吗？
金玩
是不是拍下来？
是啊，是啊，是啊，是啊，是啊，是啊，开，手让开，手让开。
手让开，手让开。
像啥呀？蹲着爬着呢。
저 표정 봐.
啊，可以。
짜리 하 해야지, 하. 아.
来来来，
짜리.
来啦啦，
이제 돌아갈 거. 롤로로.
啦啦啦，啦啦啦！
你这个吧哈你，看那母女都있어，查查吧。
都托我牛爷爷。妈妈，你记得摸了，我就要几件做把，我就在你的那个粘液，
좀 안 맞아?
好。
给他弄去。
자, 가자.
宝宝上面也有蜗牛。
추파 추미쉐.
妈妈，你这是
带个可爱的兔耳朵发箍。对了，他手上还拿了一个酒杯。不行。
또 자자.
10块。
10块?
嗯，我来的25哈呢，应该。
<laughs> 어슈.
25、15，
그래서 하나에 10원 줬다는 거 아니야?
3个那个。
많이 이 사진에서는 완전 핑크였는데 그렇게 핑크는 아닌데? 알았어.
确定。你骗我都是。要再来这边当。
이게
小点过来，你是不是？
走。
小点啥子？过来过来，小点啥子？
你看这是谁画的？往这边上坡。哇，这也太，这也太。
핑크색.
快我的，
확실히 색깔이 틀리긴 하네.
这没装水 的。
린나 이게 왜 색깔이 이렇대?
走，我不来。
아,
走，走。
와이프한테 물어봐도 잘 모릅니다. 무슨 광물인지.
下来，你不用你关。
现在有点红，但是就变粉了，
好不好？
哦，我懂了，越热它就越别了，那这边就是小大家。
줘, 차에 넣어놓고.
就是噻，
我懂了。哎呀，那呀，那在。
줘, 차에 넣어놓고.
我也发明。
<laughs> 세차나 캠핑하지 말고 세차하지 말고 강아지 씻기지 말고 수영하지 말고. 짜리 왜?
七位，不准下去了，就这样看。
갱태공. 빈센트님, 여기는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우야!
怎么能把它？
정시우! 리칸! 시우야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. 슈! 슈 이렇게.
对，我那哭那个一，
슈!
那就一，一拿个一，他们，哎，你那个是丢石头了，不是打水。
슝! 슝! 슈 평생 안 되겠다.
赶紧站过来。
아이, 저 꼭 찍어야 돼, 뒷모습.
小李车太高了，小李。
那个吧。过来，叫你。
<laughs>
这个好好看。过来过来过来，我来个照照，妈妈快点。
아, 오래니까 1분만 쉬자고. 아, 우리 지 할 말 다 하는 새끼 저거.
还赶紧紧你喊叫你。
过来嘛，过来嘛，暂时可以，可以，这样拆了。